경기조절정책 Business Adjustment Policy 또는 경제안정화정책 Stabilization Policy는 경기가 지나친 확장 또는 수축 현상을 보일 경우 이를 정상 수준으로 되돌리기 위해 정책 당국이 취하는 제반 조치를 말한다. 이는 정책 당국이 경제 전체의 총수요 수준을 변동시킴으로써 경기 수위를 조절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실제 운영에 있어서는 정부 지출과 세율을 조정하는 재정정책이 이용되거나 통화량과 금리 수준을 조절하는 통화정책이 활용된다. 즉 경기가 정상 수준을 큰 폭 밑도는 불황에 직면하게 될 경우 정부는 재정 지출을 늘리거나 조세를 줄이는 재정정책 수단을 동원한다. 한편 중앙은행은 통화량을 늘리거나 금리를 내리는 정책 수단을 활용한다. 이와는 반대로 경기가 지나치게 과열될 경우 정책 당국은 재정 측면에서는 정부 지출을 줄이거나 조세를 늘리고 통화 측면에서는 통화량을 줄이거나 금리를 올리는 조치를 취한다.